이번에 월드컵 경기를 보면서 한국 축구에서 좀 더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한국 축구에서 개선을 했으면 하는 방법이 방금 전에 했던 이야기가 비슷한 꼴인데 빌드업이라고 해서 볼을 뒤로 빼다가 다시 앞으로 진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축구를 개인 기술이나 훈련 기술이 약한 팀이 강한 상대로 하기에는 전술이 빌드업 축구를 하는 것은 좀 아니라고 봅니다. 되든 안 되든 앞으로 전진하면서 그 안에서 무슨 결과를 보려고 하는, 속도를 뒤로 늦추지 않는, 특히 공을 뒤로 백패스하지 않는 그 과정에서 무언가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그 방식을 최대한 고수했으면 하지 않나 싶은데, 많이 백패스 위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조금 더 개인 기량이 훌륭한 팀들에게는 그런 것이 오히려 좋지 않은 작용으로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